자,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정치권은 어, 보수 대통합, 그리고 인재 영입, 청와대 차출설 등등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제목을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어디 참신한 인재 없소. 아, 청와대도 아마 심정이 이럴 것 같고, <laughs> 민주당도 이럴 것 같고, 한국당도 이럴 것 같아요. 참신한 인재 어디 없소. 자, 먼저 음, 선거를 앞두고 어, 민주당이 조국 이슈와 관련돼서 굉장히 속이 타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차출해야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낙연 차출설, 총리 하마평 무성, 특유의 저음의 목소리, 나긋나긋한 리더십, 이낙연 총리. 어, 총선 앞두고 당으로 복귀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낙연의 공석에 누가 갈 것인가? 하마평이 무성합니다. 최근에 나왔던 설들 한번 쭉 정리해봤어요. 진영 장관이 이낙연 후임으로 간다. 정세균 전 의장이 이낙연 후임으로 간다. 김진표 의원이 이낙연 후임으로 간다. 원혜영 의원이 이낙연 후임으로 간다. 뭐 이제는 뭐 박지원 의원이 <laughs> 어 그런가요? 이낙연 후임으로 간다라는 설도 한때 어, 돌기도 했습니다. 또 반면에 청와대 인사들이 총선에 차출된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강경화 장관이 동작을이나 서초갑에 나와야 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나경원 원내대표를 잡으러 강경화 장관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도 있다고, 정경두 국방장관의 차출론도 나오고 있고, 뭐 윤건영 국정기획상황실장 얘기도 나오고 있고, 어, 강기정 정무수석도 총선에 차출돼야 한다는 얘기도 어, 지금 여당과 청와대 안팎에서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민주당 쪽 얘기는 어, 뭐 여권 핵심한테 물어봐야겠죠. 박용진 의원님. <laughs> 일단 첫 번째, 이 총리 총리직에서 내려와서 민주당으로 돌아와서 총선 이끄는지, 두 번째, 방금 얘기했던 뭐 강경화, 정경두, 윤건영, 뭐 강기정, 더 나아가서 임종석, 이분들 다 총선 나와요?
예, 예, 예. 네.
맞아요? 사실이에요? 진짜요?
이낙연 총리의 경우는 본인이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 뭐, 저, 그 심부름 시키면 하겠다는 거로 표현을 했죠.
어,
이낙연 총리 특유의 그 말투를 생각을 해보면 본인의 의사가 분명히 있는 걸로 일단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이건 나간다는 거다.
예, 정치는요, 어쨌든 하기 싫은데 그 정치를 누가 시키잖아요.
음.
그, 그 사람도 망하고, 어, 주변도 다 망합니다. 나라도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적어도 본인이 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한 건 대단히 중요한, 어, 시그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그와 함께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어쨌든 대통령 중심 국가에서 차기 대통령 후보 일 위, 여, 여당에서 일 위뿐만이 아니라 전체 후보자들 중에서도 일 위인 이낙연 현 총리를 총선에서 그냥 내버려둘 일은 거의 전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무서운 청문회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이 더 어, 이렇게 청문회 무난히 통과하고 이후에 국정을 안정적으로 이끌어나갈 거냐를 놓고 지금 어, 돌직구쇼에서 지금 쭉 그 설명을 하신 진영, 정세균, 김진표, 원혜영 그리고 박지원, 저는 처음 듣습니다만 뭔가 <laughs> 박지원 의원까지 이렇게 쭉 얘기가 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그 이낙연 총리가 민주당으로 와서 어떤 역할을 어느 시기부터 시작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고 의원들끼리도 이러저런 의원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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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당내에서 이 총리가 나와야 된다. 그 말인즉슨 이해찬 대표로는 총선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김진 앵커가 적극적으로 저에게 물어보시는 거긴 합니다만 그 얘기보다는 어쨌든 이 룸에서요, 누구, 누구든 어쨌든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거고요. 총선은 농번기보다도 아주 바쁩니다.
농번기보다.
예, 강아지 손이라도 빌리려고 하는 게 그 뭐 농번기의 농부의 심정이라는 건 아니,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어, 이낙연 총리가 와서 역할을 해주길 바라는 의원들도 있고요. 당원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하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차출될 거냐라고 하는 뭐 문제에 대해서는 쉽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 본인들 의사가 되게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림이야 뭐 어, 나경원 어, 원내대표하고 우리 강경화 장관하고 한번 붙으면 그 그림 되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본인이 그런 뜻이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이고요. 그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강경화, 정경두, 윤건영, 강기정 이런 분들 역시 본인이 출마할 의사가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얘기고요. 당으로서는 안정적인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험지에 출마해주고 어려운 역할을 맡아준다고 한다면 고마운 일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만 그것도 쉽지 않은 게 현지 지역위원장이라든지 당내 여러 구도를 통해서 이해찬 대표가 공천은 무조건 경선을 통해서 그 역량을 확인하고 공천 결과를 확정짓겠다라고 말씀을 했었던 것처럼 그 과정을 돌파해야 되는데 관료를 오래 하시던 분들이 와서 어, 그런 경선 과정까지 통과하고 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쭉 언급했던 그 지역에 그럼 우리 지역위원장은 없느냐?
과연. 음.
다 있거든요. 쉬운 일은 아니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차출된다고 당선된 건 아니기 때문에. 차출됐다가 낙선되면 그 내상이 크기 때문에 여러모로 고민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